안녕하세요. 지난번에 개러지하우스 건축기 일 편을 올려드리고 벌써 세 달이 지났네요. 설계상 바뀐 부분은 건물 외관이 지난번에 비해 살짝 더 단순해졌습니다. 인허가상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생겨서 이렇게 변경된 건데요. 밖에서 보는 모습이 약간 평범해져서 아쉽기는 하지만 복도 공간이 줄어들게 돼서 내부 공간은 살짝 더 여유가 생긴 점은 좋아진 점입니다. 현재 기본 설계는 다 끝났고 인허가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이제 다음 절차는 시공사 선정이고 시공사 선정이 끝나면 다음 달 중순 정도에 착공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착공 이후에는 건물이 실제로 올라가기 때문에 전해드릴 내용이 많아질 것 같네요. 기본적인 주택 설계 방향은 일 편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번 편에서는 태양광 설비와 무비룸, 스마트홈 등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주택을 신축하면서 테슬라의 솔라루프를 시공 중인 분의 영상인데요. 다른 집들은 눈이 지붕에 많이 쌓여 있지만 테슬라 솔라루프는 눈을 모두 녹이거나 아래로 흘려보냈네요. 겨울철에 태양광 패널 위에 눈이 쌓이게 되면 발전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패널을 청소해줘야 한다고 하는데요. 테슬라의 솔라루프는 자가 발열 시스템과 물을 밀어내는 소수성 재질로 인해서 겨울철에도 눈이 쌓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번에 발생한 미국 텍사스주 폭설로 인한 정전 사태에서도 테슬라의 솔라루프와 파워월을 시공한 주택은 아무 걱정 없이 전기를 쓸 수 있었다고 하네요. 테슬라를 전기차만 만드는 회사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테슬라는 전기자동차 회사로 출발했지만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세계적인 전환을 가속화한다라는 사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즈니스 영역을 계속 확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으로 발전한 전기를 이에스에스에 저장하고 그 전기로 전기차를 충전하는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의 화석연료 의존도를 줄이는 것이 테슬라의 존재 목적이기 때문에 당연히 재생에너지와 에너지 저장장치 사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요즘은 가정용 냉난방기 사업에도 진출할 듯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가정에서 사용하는 에너지의 십이 퍼센트가 에어컨디션에 소모된다고 합니다. 더운 지역에서는 이십칠 퍼센트가 소모된다고 하는데 이런 에너지 소모를 줄이면 씨오투 배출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사명과도 들어맞는 사업 영역이긴 합니다. 테슬라는 이미 차량용 화생방 방어 모드에 사용되는 헤파 필터와
If there's ever sort of a apocalyptic scenario of some kind, hypothetically, you just press the bioweapon defense mode button. This is a real button. <laughs>
네, 정말 일까지 떨어지는데요. 모델 Y부터 장착되기 시작한 히트펌프에 적용된 옥타밸브를 이용한 효율적인 열관리 기술 등을 가지고 있죠. 지난번 기가프레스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듯이 일론 머스크는 옥타밸브 시스템의 핵심 기술을 local heating loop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에어컨 회사 선두주자인 다이킨에서는 미래의 잠재적인 경쟁자로 테슬라를 꼽기도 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테슬라가 에어컨 회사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가정용 태양광 발전과 에너지 저장 장치, 전기차, 에이치브이에이씨 시스템까지 이렇게 통합되면 가정용 에너지에 있어서 하나의 퍼즐이 완성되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에너지 비즈니스를 위해 테슬라는 이천십육 년에 일론 머스크의 사촌들이 경영하던 솔라시티라는 기업을 인수했습니다. 테슬라의 솔라루프는 기존의 태양광 패널과는 달리 주택의 지붕 마감재를 겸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까이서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일반 지붕인지 태양광 패널인지 알 수가 없죠. 솔라루프의 태양전지는 강화 유리로 보호되어 있어서 일반 지붕보다도 더 내구성이 좋다고 합니다. 강한 우박이 내려도 파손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저도 주택을 신축하면서 테슬라 차량을 충전도 하고 가정에서 사용할 전기를 발전하기 위한 태양광 발전 설비는 당연히 설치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태양광 패널로 시공을 하게 되면 아무리 예쁘게 집을 지어봤자 지붕이 너무 못생겨지기 때문에 그 점이 정말 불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는 아직 테슬라의 솔라루프 설치가 안 됩니다. 현재 미국의 여러 주에서 솔라루프 설치가 확대되고 있는 중이고 미국 외의 나라는 올해 말부터 캐나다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규제가 워낙 많은 나라라 과연 테슬라가 에너지 사업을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느냐 하는 점이 문제인데요. 테슬라는 가정용 에너지 외에도 산업용 이에스에스인 메가팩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산업용 이에스에스 수요가 많다 보니 테슬라도 메가팩 사업을 우리나라에서 해보려고 진출을 시도했었는데요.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비전문가인 사람이 봐도 배터리, 전력 변환 장치, 에너지 관리 시스템 일체형이라고 하는 테슬라의 기술이 훨씬 진보한 방식인 것 같은데 단지 우리나라에 이런 방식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인증을 해주지 않았고 결국은 사업을 포기하고 철수했다고 합니다. 반면 국내 이에스에스는 배터리, 피씨에스, 에너지 관리 시스템 등 각 시스템을 설치 현장으로 가져와서 거기서 하나로 조합해서 최종 제품화한다고 하네요. 차량 제조 라인을 수직적으로 통합해서 차량의 통합 운영체제를 구현하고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가능하게 하는 테슬라와 수많은 부품 업체로부터 납품받은 다양한 종류의 어플리케이션과 이씨유가 제각각이라서 결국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포기한 다른 자동차 제조사들이 생각나게 하는 대목입니다. 우리나라 산업용 이에스에스는 잇따라 발생하는 화재 사고 때문에 온 나라가 큰 홍역을 치렀고 이제는 불이 날까 두려워서 아무도 이에스에스를 설치하려고 하지 않다 보니 이에스에스 산업 자체가 아예 고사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이에스에스 화재 사고는 이천십팔 년 이후로 서른두 건이나 발생했고 피해 금액도 삼백사십억 원이 넘습니다.
아무리 봐도 우물 안 개구리 생각밖에 나지 않는 정말 답답한 현실이네요. 우리나라에서는 규제 때문에 철수했지만 테슬라의 이에스에스 사업은 해외에서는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추진하고 있는 메가팩은 캘리포니아 모스랜딩에 설치 중인 백팔십이 점 오 메가와트 파워와 칠백삼십 메가와트 아워 규모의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에스에스라고 합니다. 총 이백오십육 개의 메가팩이 설치되고 있고 완공이 되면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산업용 이에스에스 단지가 된다고 합니다. Pacific Gas and Electric, 그러니까 피지앤이 회사의 현장에 설치 중인 이 메가팩은 재생에너지 발전이 불가능한 경우 배터리에 저장한 전기를 사용하게 함으로써 일억 달러 정도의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네요. 메가팩보다 상대적으로 소규모 이에스에스 설비인 테슬라의 파워팩 설치 사례는 퀸스데일 스쿨의 솔라파워와 파워팩, 그리고 남태평양 타우섬을 통째로 태양광 발전하는 프로젝트도 있었습니다. 캘리포니아 에디슨 변전소, 하와이 카우아이 섬, 그리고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프로젝트도 있었습니다.
You see here, this whole event, everything is powered by those packs. This is actually what the future will look like, and the faster we get there, the better.
전기차 판매 외에도 이런 테슬라의 에너지 비즈니스 매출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특히 작년 삼, 사분기 이후 성장률이 매우 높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택 건축 이야기하다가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으로 주제가 많이 흘러버렸는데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테슬라의 솔라루프를 설치하기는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그나마 주택의 외관을 최대한 해치지 않는 방식인 지붕에 패널을 부착하는 형태로 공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일반적인 방식인 지붕 상부에 태양광 구조물을 설치하는 방식보다는 좀 더 건물 일체형처럼 보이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패널은 두 가지 길이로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용량을 최대로 설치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되면 발전량 오 내지 육 킬로와트 정도로 설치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난 일 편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집의 기능을 다양화하기 위해서 무비룸과 개러지를 따로 만들고 있습니다. 무비룸은 큰 사운드로 영화도 보고 악기 연주도 할 수 있도록 방음문을 설치하고 벽은 흡음재로 마감하고 바닥에는 흡음 카펫을 깔 예정입니다. 앞쪽에 악기들을 둘 수 있도록 약간의 단을 높여서 무대 공간을 만들었고 영화 스크린이 내려오면서 객석 쪽에서는 무대 공간이 가려지도록 할 예정입니다. 무대가 끝나는 곳 위쪽 천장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구조물이 내려오도록 해서 관객석에서 안 보이게 무대 쪽으로 조명을 설치하거나 촬영용 캠을 설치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천장에서 내려온 구조물만큼 스크린 부착 위치가 내려오기 때문에 스크린 중앙이 눈높이 위치에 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애트모스 사운드 시스템이 가능하도록 천장에 네 개의 ceiling 스피커를 설치하고 아래쪽에는 front 좌우, 센터, 서라운드 좌우, rear 좌우 스피커와 두 개의 서브우퍼 스피커를 설치해서 총 열세 개의 스피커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스크린은 백오십 인치 정도로 설치할 예정이고 포케이 영상의 적정 시청거리인 이 내지 삼 미터 정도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garage는 사이버트럭을 주차할 경우를 대비해서 길이를 약간 늘리고 대신 폭을 살짝 줄였습니다. 지난번 사이버트럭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듯이 미국 이외의 지역에 출시할 사이버트럭은 크기를 삼 퍼센트 정도 줄여서 나온다고 하니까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야외 주차하는 경우에도 충전이 가능하도록 야외 주차장에 wall connector를 추가로 하나 더 설치할 예정입니다. 지난번 일 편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스마트홈 관련 계획을 궁금해 하셨는데요. 저도 가능하면 최대한 아이오티와 접목한 스마트홈으로 주택을 지어보고 싶어서 스마트홈 전문 설계와 시공을 하는 회사도 알아보고 이것저것 검토를 해봤습니다. 전문 시공회사의 경우 정형화된 형태로만 시공이 가능하거나 건축주 요구에 맞춰서 설계 시공을 하는 업체의 경우에는 비용이 턱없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시공을 하는 도중에 혹은 시공이 끝난 후에 제가 직접 스마트홈 기기를 하나씩 설치하면서 리뷰 영상도 만들고 스마트홈 관련 기능을 갖춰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주택 설계 시에 미리 전동 커튼이나 블라인드 컨트롤 박스를 설치하기 위한 공간을 여유있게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를 미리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센서들이 사용할 전원 콘센트를 여유있게 해놓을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우리 가족들은 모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사용하고 있고 애플 티비와 홈팟 스피커, 맥북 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애플 홈킷으로 스마트홈 생태계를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초인종, 차고문, 방범 카메라, 전등, 각종 스위치 등 최대한 많은 기기들을 홈킷과 연동시켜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우리나라에서 애플 홈킷을 정식으로 지원하는 제품이 아직은 거의 없네요. 다행히도 최근에 애플 홈킷 호환 제품이 우리나라에 출시된다고 해서 최대한 이 제품들을 많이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스마트홈 관련 제품은 앞으로 하나씩 설치해 보면서 관련 영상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개러지하우스 건축기 이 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부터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면 건축 관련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